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일 절과 이 절, 육 절과 칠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으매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여러분, 오늘의 내용은요, 이전 창세기 십이 장과 이십 장에서 소개되는 아브라함의 실수, 그러니까 거주지를 옮길 때에 자기 신변의 위협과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자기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었던 장면과 오버랩 됩니다. 아이고, 부전자전도 아니고 그의 아들 이삭마저 아버지가 저지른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고 마는데요. 칠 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삭의 모습에서 참 아쉬움이 남고 속이 상합니다. 왜냐하면 흉년 속에서도 애굽에 내려가지 말라는 그 말씀에 엄청난 순종을 했지만 바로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두려워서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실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때와 같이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내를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게 또 나의 모습이자 모든 우리의 믿는 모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보니 너무나도 속상하다는 것이죠. 잘 순종하고도 바로 넘어지다니, 분명 이삭도 아버지의 옛날 실수의 사건을 들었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그를 반면교사 삼지 못하고 그 또한 어김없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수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삭은요, 구 절과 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생각에, 내 생각에 아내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웠다 라고 말이죠. 내 생각에. 물론 우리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자들임에 틀림없습니다. 순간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아멘을 했어도 나의 안위, 순간적인 두려움 앞에서는요, 내 생각에 휩싸여서 오직 나만 생각하고 나만 바라보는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실리가 아닌 명분대로 살아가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순간의 선택이 나를 위하겠지만 그것이 결코 주의 자녀된 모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하나님은 절대로 인정하지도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삭에게 속은 그랄 땅 왕 아비멜렉이 십 절에서 이삭을 질책하며 이렇게 말하는데요. 십 절입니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정말 이런 아이러니는 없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선을 위해 달려가야 할 믿는 자가 자신의 유익 실리를 위한 실수 때문에 남에게 죄를 짓게 하는 원인을 제공할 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순종하고 나서 실수하고 또 불순종하더라도 이전에 순종했던 모습에 무게를 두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고 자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 후에 불순종을 해도 어쩔 수 없다고 항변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내 생각으로 행동한 믿는 자의 실수나 불순종은요, 남에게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막중한 책임이 따르기에 사명을 갖고 일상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 믿는 자의 모습이거든요. 곰곰이 내 인생을 돌아봅시다. 겉으로는 믿고 있지만 매번 나의 반복되는 실수와 불순종으로 인해서 내 주위에 피해를 입히거나 심지어 죄를 짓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없다고요? 아니요. 이런 것은요, 우리 일상에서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분자 된 부모가 집안에서 교회와 다른 적나라한 신앙의 모습을 자식에게 보일 때에 그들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고 부모의 모습을 보고 나도 이 정도쯤이야 하고 죄로 인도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일상에서 나의 사명감 없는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 호의적인 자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요. 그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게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목사들의 행동에 상처를 받듯이 세상 사람들도요, 여러분과 같은 믿는 자들의 행동에 상처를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부족한 믿음과 실수, 그 불순종 때문에 내 주위와 세상이 상처받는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맨날 자신이 상처받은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일상에서 보여지는 믿는 자로서의 나의 모습 때문에 세상이 얼마나 상심하고 상처를 받으며 심지어 아비멜렉이 말한 것처럼 그들로 하여금 죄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에 내 생각만 하기 때문에 믿는 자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책임감이 별로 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나를 돌아보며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내 생각만 하는 그 실수, 그런 불순종의 모습을 이제는 뒤로 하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믿는 자의 명분을 잘 잡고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된 자로서 책임감을 갖고 믿는 자답게 살아냄으로써 주의 상처를 주지 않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